뉴저지주 포트리에 있던 스킨 클리닉 SCN 손창배 피부과가 잉글우드 200 그랜드 애비뉴로 확장 이전했습니다. 잉글우드로 확장 이전하면서 시설이 훨씬 넓고 산뜻해졌습니다.
네, 저희들이 뭐 좀 이전 확장하면서 조금 더 많은 좀 시설도 조금 더 많이 갖추게 됐고요. 그리고 환자들한테 조금 더 편리하다고 생각을 해요. 포트리는 조금 더 복잡해지고 이쪽에는 파킹이나 뭐 이런 면에서 조금 더 편리할 것 같아서 이번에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피부과 시술이나 치료를 받은 뒤 지속적인 관리를 받을 수 있는 메디스파가 추가로 생긴 것이 특징입니다. SCN이 추구하는 이상적인 피부과는 의학과 미용, 그리고 관리가 조화를 이룬 병원입니다.
메디스파는 기본적으로 관리적인 피부 시술을 저희들이 많이 이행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피부에 병이 있거나 아니면 미용적인 좀 시술을 원하시는 환자도 있지만 큰 문제가 없더라도 피부를 항상 관리하고 보존하고 또 예방하는 차원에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한 가지 예를 저희들이 여드름을 치료할 때 저희들이 의료적인 면에서 약을 먹거나 그런 식으로 치료를 하고 또 레이저나 이런 시술을 하기도 하지만 항상 같이 관리 같은 시술을 같이 이행을 하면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효과적으로 훨씬 더 뚜렷한 걸 저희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확장 이전한 SCN에서는 의학적으로 피부암이나 여드름, 아토피, 탈모증 등의 피부 질환을 치료하는 동시에 미용적으로 보톡스, 필러, 레이저, 주름 관리, 피부 재생 등의 미용 시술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이 메디스파를 통해 꾸준한 관리를 이어가며 젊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피부 치료나 미용적인 치료하는 곳이 많이 있는데 사실은 전문의들이 하는 피부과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전문적인 지식으로 항상 공부하면서 환자들한테 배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